화창해가지고 바람이 좀 부네요. 작년 유월에 왔을 때는 되게 날씨 더워가지고 간단히 보고 그냥 왔는데, 이 중정기념당이 이제 매 정시에 유병규대식을 진행을 한다고 해요.
네, 이제 유병규대식 다 보고 다음으로 융캉제 거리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융캉제 거리는 유명한 게 이제 딘타이펑 본점이 있고, 그리고 수시 빙수라고 이제 망고 빙수 되게 유명한 프랜차이즈 가게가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아까 융캉제에 있는 딘타이펑 본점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타이페이 백일에 있는 딘타이펑에 왔는데 여기도 사람이 좀 많이 있네요. 그래도 여기는 그 본점보다는 넓어가지고 테이블 회전이 빨라서 금방금방 빠지더라고요.
딘타이펑에서 한 사십 분 정도 기다려가지고 한 십오 분 만에 밥을, 밥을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그 백이 타워 삼십오 층에 스타벅스를 예약을 해놔가지고
这边有一号吗？Number one。
Yes.
OK。
Yes, number one. 저 창가 쪽으로 앉자. 이 타이페이 백일에 입점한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저는 네 명이 왔으니까 제 토탈 사만 원을 쓴 거고요. 한정된 인원, 예약된 인원만 들어보내주기 때문에 사전 예약이 필수입니다. 전망대를 가면 더 좋긴 한데 전망대는 거의 하나로 한 이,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격이, 그 가격이면 그냥, 그냥 스타벅스 예약해가지고 경치 보면서 그냥 커피 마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스타벅스 예약을 했습니다. 예약은 이 스타벅스 매장 전화로 직접 전화를 해서 중국어나 이제 영어로 예약을 하면 되는데 무조건 일주일 전에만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예약을 하면 그 엘레-, 엘리베이터에서 이 번호표를 주는데 첫 번째 예약한 넘버 그리고 이제 인원, 인원수 이렇게 주면서 입장도 일 번부터 가능하고 주문은 뭐 상관이 없는데 입장이 일 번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삼십오 층 왔을 때 좋은 자리를 먼저 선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만족스럽나요, 여러분? 급행 일, 이 번이야? 내 거 지나간다. 지금 수화물을 붙였는데 스쿠트 항공이라는 곳을 이용을 했어요. 가는 거는. 근데 스쿠트 항공은 처음이어가지고 위탁 수화물이 포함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돈을 한 오만 원 돈을 지불을 하고 짐을 붙였습니다. 그다음에 급하게 내려가지고 이 짐을 놓고 내렸어요. 그래서 탑승동에서 열차 타기 직전에 알아가지고 겁나 뛰어왔네요 지금. 거기 안에 카메라랑 이제 선물 사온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하마터면 다 잃어버릴 뻔했는데 이 박 삼 일 동안 대만 여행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가족여행이어서 되게 의미 있었고 재밌었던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